예, 지금 제가 알리고파를 지금 오픈하고요. 뭐 약 일주일이 지났는데, 어, 예상 외로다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오시고, 또 지금 진행되는 결과들도 뭐 아직 결과까지는 안 나왔지만은 한 네 커플, 아, 다섯 커플 정도가 지금 매칭 중인데요. 저는 뭐 이렇게 더블로다가 이렇게 뭐 여러 사람 연락처를 한꺼번에 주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걸 오픈하면서 느끼, 오픈하고 나서 느낀 게 참 쇼핑하는 사람도 좀 있다. 남자든 여자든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그냥 걸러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럼 어떻게 걸러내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. 뭐 걸러내고 있습니다, 지금. 저는 그냥 전화번호를 받기 위해 가지고 여기저기 이렇게 다 받아들이진 않고, 처음에는 그냥 모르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랬더니, 아, 쇼핑하는 사람들이 정말 좀 느껴졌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이제 저희 가입 조건으로다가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소정의 가입 조건, 여자분, 남자분 해가지고. 그랬더니 실제 필요하신 분들은 많이 이렇게 응답해 주시고, 또 저 역시 정말 매칭이 될 수 있도록 그 노력을 막 그대로 거짓 없이 이렇게 최대한 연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나이 들어 가지고 제가 느낀 게 지금 이 나이 돼 가지고요. 지금 저 나이들 어느 정도 되셨잖아요. 지금 다른 사람을 만난다, 만난다는 거는 처음에는 굉장히 낯선 것 같아요. 낯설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떤 그 내 머릿속에는 저 자신은 안 보이고 거울을 보면은 보이지만은 사실 내 머릿속에는 나는 괜찮다는 생각으로 다 들어있고, 다른 분은 아, 낯설게 느껴지시니까 이렇게 그냥 얼굴이나 사진 보고는 잘 안 될 수 있는데, 시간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그래 보내다 보면은 그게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시간은 상당히 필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나서 좀 보시고 하는 그런 시간. 어, 말이 꼬이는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맡겨주세요.